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하늘나라의 계명을 선포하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산상수훈은 모세의 율법과 견주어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완벽한 말씀이죠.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의 율법을 중요시 여기듯이 그 모세의 율법보다도 뛰어난 예수님께서 주옥같이 말씀하셨던 말씀들을 모아서 산상수훈으로 엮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계신 곳에, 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무리들이 몰려들었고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무리와 제자가 나옵니다. 무리는 뭐죠? 바로 예수님의 그 말씀과 그의 길을 따르기보다는 예수님의 기적과 떡 이런 것들을 구하기 위하여서 몰려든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언제든지 흩어져 버리는 그런 군중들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부르심 앞에, 콜링 앞에 자기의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같은 제자들이죠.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군중입니까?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자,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입을 열어서 말씀하셨다라고 오늘 성경 이 절은 말씀하고 있죠. 입을 열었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그동안 사백 년 동안 멈추어 버렸던 선지자들이 뚝 끊어져 버렸던 그 말씀을 본격적으로 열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너무나 귀합니다. 예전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말씀하시고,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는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라마의 말씀, 레마의 말씀을 우리에게 직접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순간에도 들어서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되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첫 번째 오셔서 하신 말씀, 복되도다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마카리오스, 우리에게 복이다라고 말씀하신다. 뭐가 복이냐? 우리가 복덩어리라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이냐? 심지어 우리의 실질적인 삶은요, 심령이 가난하고 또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보세요. 이거 전부 다 좀 슬픈 이야기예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막 겸손하고 이런 의미보다는요, 여기에서는 마음이 갈게갈게 상처를 입어서 찢어진 사람들이에요. 더 마음이 부유하지 못해서 이래 상처받고 저래 상처받아서 어디에서도 위로받을 길이 없는 그런 상황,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죠. 애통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온유한 자는요, 마음이 심령이 심심이 참 착하기보다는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상처를 잘 받는 사람, 자기 주장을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 그래서 막 강하고 윽박지는 사람들에 의해서 막 그냥 눌려가지고 그냥 손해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오히려 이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먼저요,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어, blessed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 또 복이 있다. 너희가 이런 상황이 있지만 이런 상황이 있는 너희들이 먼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복이 있는데 너희들의 상황이 그렇지만 그러나 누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만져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배부르게 하시니 너희가 진정 복이 있다. 부유한 사람은요, 배부른 사람은요, 하나님 긍휼 입을 줄 몰라요. 기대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슬퍼하고 애통하고 마음이 찢어진 사람들에게 다가오셔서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배부르게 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신다는 거죠. 자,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우리가 의를 위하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우리 아닙니까? 이 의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님의 나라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데 우리가 주변의 상황 보니까 너무 애틋하고 깨지고 상처 있고 가슴 아파하는 일들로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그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배부르게 하심과 또 그 천국의 은혜를 그 사람들에게 덧입혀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의를 위하여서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 괴로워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마음이 아니라 청결한 마음을 가진 사람, 한 마음에, 그죠? 오직 의를 바라보며 오직 한 마음으로 또 화평케 하는 사람, 피스메이커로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진정으로 복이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으니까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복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위로와 평화가, 화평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긍휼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는 이런 삶을 기꺼이 살아내는 거죠. 그래서 십 절 말씀, 의를 위하여서 핍박을 받는 자 복이 있다. 천국이 결국은 저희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 사람들의 것이다. 왜? 누구로 인하여서? 여기 의를 위하여서 핍박을 받는다 했는데 이 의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디카이오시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 그걸로 인하여서 핍박을 받는 사람, 욕을 얻어먹고 박해를 받는 사람, 그걸로 인하여서 너희가 즐거워하고 오히려 기뻐하는 너희들이 복되다. 너희들에게 상이 크다. 아, 이게 복이. 여러분 오늘 복덩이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희가 빛과 소금이다. 소금이 부패를 방지하고 모든 것에 양념으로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고 빛을 비추어줌으로 인하여서 어둠이 밝아지고 모든 곳에 그 평화의 세상, 주님의 의로운 세상이 꽃피어 가듯이 오늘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빛된 삶을 통하여서 십육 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받은 계명, 즉 복 있는 사람으로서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그 복을 누리고 그 복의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리가 아니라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 먼저 우리에게 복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그 복이, 마카이오스의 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괴로워하고 힘들고 어려워하지만 그 모든 것이 의를 위하여서, 평화를 위하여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기에 주님께서 더욱 우리 안에 큰 위로와 축복과 천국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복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인내함으로 주님의 나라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천국 백성 불러주셨는데 천국 백성다운 삶을 멋지게 살기 위하여서 주님 우리에게 복되다 하시고 복을 먼저 주셨고 또 그 복으로 위하여서 의를 위하여서 평화를 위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그 길이 슬프고 애통하고 가슴 아프고 또 핍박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배부르게 하심이 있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는 그 은혜가 있길래 있기에 오늘 우리가 그 길을 담담히 걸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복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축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